안녕하세요. 월드 심사위원 <laughs> 김수지입니다. 네, 오늘은 멘토링의 중요성과 멘토의 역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멘토링이 뭘까요? 네, 정답 맞추시는 분 제가 드립백 하나 쏘겠습니다. 정답! 없죠? 네. <laughs> 네, 안타깝습니다. 네, 멘토링이란 어, 멘토링이란 경험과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 지도와 조언을 하면서 실력과 잠재력을 개발시키는 활동이고요. 이렇게 다른 사람을 돕는 조언, 그 조력자를 멘토라고 합니다. 멘토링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요것도 답변하실 분 있으십니까? 멘토링 왜 필요할까요? 진짜 없습니까? <laughs> 네, 비엔아이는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조직입니다. 하지만 처음 신입 멤버로 들어오게 되면 룰과 시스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모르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신입 멤버들이 시스템을 이해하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맨, 위해서 멘토링을 하고 있습니다. 멘토링은 다음, 어, 다섯 가지 측면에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지식과 경험을 공유합니다. 경험 많은 멤버들이 새로운 멤버들에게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면서 성공으로 이끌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킹 강화의 측면이 있습니다. 멘토링을 통해 멤버 간의 신뢰와 관계가 강화되면서 이는 비엔아이 내의 효과적인 네트워킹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개인 그리고 전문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는데요. 멘토링은 멤버들이, 어, 서로 이렇게 돕고 도움을 주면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목표 설정 및 달성을 도울 수 있습니다. 어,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데 멘토가 도움을 주고 이를 통해서 비즈니스 전략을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회원 참여의 증진인데요. 멘토링은 멤버들의 비엔아이 참여를 증진시키고 장기적으로 회원이 유지될 수 있도록 돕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멘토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혹시 구분 느낌이 오시나요? 다음 장인데요. 담당 멘토와 멤버 멘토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담당 멘토라고 하면 과외 선생님 혹은 담임 선생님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일 대일 케어를 해드리는 건데요. 신입 멤버로 들어오시게 되면 한 분씩 멘토가 지정이 되죠. 그래서 그 멘토분이 여러분이 이제 활동하시는 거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 담당 멘토가 있고, 멤버 멘토는 과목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입 멤버들이 패스포트를 진행하면서 비엔아이 시스템을 익히죠. 이럴 때 각 코디들이 맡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게 되는데 그것을 멤버 멘토라고 하시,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담당 멘토의 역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첫 one-to-one을 담당 멘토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one-to-one 질문지를 작성할 때 도움을 주게 되고요. 위클리 발표 처음 하실 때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장표는 어떻게 준비하는지 도움을 드리고 피처 발표 또한 어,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팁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멤버 활동에 전반적으로 백업을 하는 어, 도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삼십 일 리뷰, 구십 일 리뷰, 백오십 일 리뷰 해서 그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멤버가 어떤 어려움이 있지는 않은지, 어떤 것을 더 도와드릴 수 있는지를 좀, 어, 가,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다음은 멘토가 고마워하는 상황에 대해서 예를 좀 들어봤습니다. 멘, 멘티가 고마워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멘토가 친절하게 대해줘서 고마웠어요. 발표 준비나 질문지 피드백 등을 도와줘서 고마웠어요. 그리고 기존 멤버와 친해질 기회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서 고마웠어요. 멤버 활동 전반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감사했어요. 사업에 대해 함께 고민해주기도 하고 어, 힘들 때 위로해주고 요즘 어려운 건 없는지 같이 살펴줘서 이런 부분이 되게 고마웠어요. 라고 하는 고마움을 느끼는 어, 부분들입니다. 이럴 때 고마워하니까 멘토님들 잘 보셨다가 한 번씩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 챕터 같은 경우에 이제 신입 멤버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 많이 하- 들어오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멘토가 훌륭한 멘토가 될 수 있고 또 멘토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멘토링에 대해서 어, 신입 멤버만 그런 멘토링이 필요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존 멤버도 멘토링이 필요한데요. 어, 신입 멤버 같은 경우에는 passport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스템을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거라고 하면 기존 멤버에 대해서는 트래픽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one-to-one이나 리, 위클리를 점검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되냐? 어, referral을 제대로 못 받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원인을 같이 분석을 해봅니다. 혹시 one, 어, one-to-one의 양질에 대해서 그리고 어, 위클리를 어, 잘 하고 있는지 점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업이 조금 더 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도움을 드리는 거, 그게 이제 기존 멤버에 대한 멘토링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대표님들 그 여러 혼자 하면 꿈 그리고 함께 하면 기적 알고 계시죠? 멘토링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신입 멤버가 잘 적응하고 기존 멤버도 잘 활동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서 챕터 내에서 많은 협업과 사업의 기회를 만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